이런 게 진짜 법이라고요. 전 세계 기묘한 법률 티오피 십. 일. 싱가포르 껌 금지. 길에서 껌 씹다 걸리면 벌금. 껌은 오직 약용만 허용됩니다. 이. 스위스 밤에 화장실 물 내리기 금지. 밤 십 시 이후 아파트에서 물 내리는 거 이웃한테 민폐법 위반이에요. 삼. 일본 뚱보 금지법. 사십 세 이상 허리 둘레가 기준 넘으면 건강지도로 불려갑니다. 진짜로요. 사. 캐나다 동전 너무 많이 내면 안 됨. 동전으로 다섯 달러 이상 결제? 법적으로 거절 가능. 오. 태국 왕 사진 밟으면 불법. 돈에 있는 국왕 얼굴을 밟으면 모독죄. 형사처벌 가능해요. 육. 덴마크 아기 이름 마음대로 못 짓는다. 정부 허가 목록 칠천 개 외 이름 금지. 애플, 지니어스 같은 거 안 됩니다. 칠. 이탈리아 모래성 금지 일부 해변. 해변에서 모래성 만들다 벌금? 환경보호 이유랍니다. 팔. 프랑스 돼지 이름에 나폴레옹 금지. 돼지 이름을 나폴레옹이라고 부르면 불경죄. 진심입니다. 구. 유에이이 공공애정행위 금지. 공공장소에서 손잡기, 뽀뽀. 벌금은 물론 추방당할 수도 있어요. 법은 지켜야죠. 근데 이런 건 너무 독특하지 않나요?